안녕하세요, 백운학입니다. 네, 요번 주 1월 19일 내일 추첨하는 로또 예상번호 두 개 뽑아가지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어김없이 이제 예상 번호 두 개 뽑았고요. 제가 뽑은 번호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이제 날씨도 춥고 또 중국 쪽에서 넘어오는 미세먼지가 심해서 야외 활동하기에도 조금 좋지가 않죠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건강 잘 챙기시고 감기, 특히 이제 기관지 쪽 관리 잘 하시고요. 이번 주에도 저와 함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